안녕하세요, 김영웅대표티비입니다. 오늘은 주식 투자에서 실패하는 이유와 그리고 복리의 마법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진행은 우리 피디님인 김프로님이 질문하시면 거기에 대해서 답변하는 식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이 실패하는 그 이유가 도대체 뭔가요?
주식 투자로 성공하는 사람보다 실패하는 이유가 많은 이유는 처음에는 대부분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만 듣고 주식을 매수하기 때문입니다. 땀 흘려 번 투자금으로 손실위험이 큰 주식 투자를 하는데 전혀 공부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시작하는 것은 무모한 일입니다. 따라서 주식 투자는 반드시 기초적인 공부를 한 후에 시작해야 합니다. 피디님, 로또 복권 사보셨나요?
아, 당연하죠.
주식 투자로 단번에 대박을 낸다면 로또 복권처럼 분명히 주식 투자로 대박을 내는 사람들이 간혹 있습니다. 로또 복권 일 등 당첨자가 매주 나오지만 나는 일 등이 아닌 것과 같습니다. 주식 투자로 대박 수익을 내는 사람이 간혹 있지만 그게 내가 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따라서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는 주식 투자로 한 번에 대박을 내려 하지 말고 일정한 수익을 꾸준히 내는 것을 목표로 하기를 바랍니다. 주식 투자를 할 때 손실에 대한 리스크를 감안해서 일 년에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목표로 정하시면 성공 확률이 훨씬 높아지겠죠. 매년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꾸준히 내는 펀드 매니저는 월가에서도 전설적인 투자가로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이 정도 수익을 꾸준히 낼 수 있다면 나중에는 복리의 마법 때문에 계좌가 기하급수적으로 커지면서 정말 대박 계좌가 될 수 있습니다.
대박이 아니라 꾸준한 수익으로 대박을 만들 수 있다고요? 비법이 있어요? 그 있다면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예, 뭐 모르면 비법이지만 알고 나면 비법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천이 꼭 쉬운 것만은 아닙니다. 매년 안정적으로 꾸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조급함을 버리는 것입니다. 주식 투자는 원금을 보장해 주지 않을 뿐만 아니라 매년 일정한 이자가 나오는 예금과도 다릅니다. 어떤 달은 손실을 보기도 하고 또 어떤 달은 예상보다 훨씬 큰 수익을 내기도 합니다. 우선 조급함을 버리고 일 년간 수익을 꾸준히 달성하면 계좌는 복리의 마법으로 예상보다 훨씬 커질 것입니다. 복리의 마법을 누리기 위해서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은 계좌의 안정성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투자금은 일 년 동안 인출하거나 추가 입금하지 않아야 합니다. 특히 전업투자를 꿈꾸시는 분들 중에서 주식투자 수익금으로 매월 생활비를 뽑아 쓰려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 이유는 가끔 기다림이 필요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복리의 마법이라고 하셨는데 아까 전에 그거는 또 뭔지 설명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예, 아까부터 복리의 마법이라고 분위기만 띄우고 실제 얘기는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복리의 마법이 무엇인지 예를 들어서 쉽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초기 투자금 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한 종목당 백만 원씩 열 종목을 매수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매수한 후에 예상과 다를 경우 짧은 손절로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하여 꾸준히 수익을 내어 일 년 후쯤 투자금이 배가 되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이천만 원이 되면 이때는 한 종목당 이백만 원씩 투자할 수 있게 되겠죠. 한 종목당 백만 원씩 투자할 때 십 퍼센트 수익이 십만 원이라면 투자금이 두 배가 되어 한 종목당 이백만 원씩 투자할 때 십 퍼센트 수익은 이십만 원입니다. 이것이 최초 투자금 천만 원일 때 한 종목에 백만 원씩 매수하는 것 대비 이십 퍼센트 수익이라는 얘기입니다. 즉 십 퍼센트 수익에도 최초 투자금 대비 이십 퍼센트 수익의 효과가 나는 것이 복리의 효과입니다.
오, 좀 더 설명 부탁드릴게요.
최초 투자금 대비 투자금이 네 배로 늘어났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한 종목당 사백만 원씩 투자를 하면 십 퍼센트 수익이 났을 때 사십만 원 수익이 됩니다. 이 사십만 원 수익은 최초 투자금 천만 원 대비 사십 퍼센트 수익이 되는 겁니다. 처음과 같은 십 퍼센트 수익으로 동일하지만 최초 투자금 대비 비교하면 수익률은 기하급수적으로 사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수익이 나는 것입니다. 한 종목으로 삼, 사십 퍼센트 수익을 내는 것은 어렵지만 십 퍼센트 수익을 내는 것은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주식 계좌에서 인출 또는 추가 투입하지 않고 독립적으로 계좌를 운영하면서 꾸준히 수익을 낸다면 일정 시점이 넘어가면 복리가 작동해 초기 투자금 대비 수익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이렇듯 대박은 한 종목의 대박 수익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계좌가 늘어나면서 저절로 대박 계좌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리의 마법입니다. 자, 지금까지 한 말을 요약해서 마무리를 하자면, 첫째, 주식 투자는 여유자금만으로 운영해서 주식계좌 입출금을 일 년 단위로 제한하는 것입니다. 둘째, 예상과 다를 경우 짧은 손절로 대응하고 예상대로 상승하면 수익을 길게 끌고 가서 수익을 극대화합니다. 이렇게 하면 하락장에서도 손실을 최소화로 제한할 수 있고 횡보장에서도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으며 상승장에서는 크게 수익을 챙기면서 계좌를 꾸준히 늘려갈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다소 어려울 수 있지만 초기 투자금 대비 계좌가 두 배 정도 늘어나면 이때부터 계좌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게 될 겁니다. 따라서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대박 계좌가 되는 것입니다. 투자자 중에서 주식 투자에서 수수료 입출금을 하지 못하는 것과 작은 수익을 꾸준히 내는 것에 대해서 답답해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유를 가지고 실천하기만 한다면 가장 확실한 대박 비결이라는 것은 확실합니다. 이것이 바로 복리의 마법입니다. 오늘 강의 영상에서 와닿지 않거나 또는 어렵게 느껴지거나 다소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또는 학원에 방문 한번 해주신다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학원은 여의도 샛강역 이 번 출구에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김영웅 대표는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